이곳에 수국이 많이 피어 있다고 해서 힐링하러 왔어요. 공기 중에 습기를 먹고 자란다는 틸란시아가 입구에 굉장히 많이 길게 늘어져 설치가 되어 있네요. 고사리과인 행잉식물들도 천장에서 주렁주렁 매달려 있네요. 아우, 너무 예쁜 별수국이에요. 이곳 안에는 지금 많은 식물들이 있는데요. 계절이 계절인 만큼 6월에 그 수국들이 종류가 엄청 많이 있어요. 이것은 보랏빛 사루비아인데 너무 예쁘죠? 수국 종류가 정말 많아요. 꽃송이들도 다 너무너무 크고 화려하고 종류도 많고, 색깔이 화려한 이 꽃은 부겐베리아예요. 정말 화려하고 예쁜데 잎사귀는 없더라고요. 꽃이 먼저 피는가 봐요. 제주에 사는 친구가 소개해서 같이 왔는데요. 안에 정말 많은 식물들이 있고요. 규모가 꽤 크네요. 그리고 실외에도 큰 농장처럼 아주 넓게 많은 식물들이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구경을 해봐야 되겠어요. 실내에 키워진 많은 꽃들을 구경하고 이렇게 나오다 보면 양쪽으로 카페가 이렇게 있어요. 경치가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곳을 볼 수 있도록 창문이 실외 밖을 향해 되어 있고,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빨간 세르비아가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저쪽 수국길로 안내를 합니다. 수국길 앞쪽으로는 보라 유채가 심어져 있었던 것 같은데 많이 졌어요. 이제 수국길을 걸어봐야 되는데요. 너무 아쉽게도 수국이 아직 피질 않았네요. 그래서 초록만 아직 많이 있고, 이것이 모두 봉우리가 활짝 핀다면 정말 아름다운 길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보면 색은 하얀 수국일 것 같아요.
이 길 저기 끝까지 제가 걸어보았는데, 아쉽게도 아직 꽃이 많지 않아서 좀 아쉬움이 컸어요. 그리고 여기는 별수국이 너무 예쁘게 여기만 활짝 펴 있더라고요. 근데 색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청보라빛 정도 색? 너무 눈이 부시게 아름다웠어요. 저도 작은 정원에 수국을 키우고 있는데요. 정말 이 정도의 꽃을 피우려면 얼마나 많은 그 꽃을 가꾸는 손길이 노고가 클지가 생각이 되네요. 정말 거름도 줘야 하고 관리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것 좀 보세요. 저 끝까지 너무 예쁘죠? 수국밭을 돌아 나오면 메밀꽃이 넓게 이렇게 피어 있어요. 지금 메밀꽃은 한참인 것 같고 오늘 비가 부슬부슬 조금씩 내렸다 그쳤다 하는 날씨여서 아주 메밀꽃하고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친구 덕분에 오늘 하루를 아주 운치 있게 보낸 것 같아요.